감사원장님.
네.
네, 제가 기억하실런지 모르겠는데 아무튼 2022년 예결위에서도 여쭤봤는데요. 그때 감사원장님께서 법사위 업무보고 때 이 참 주옥 같은 말씀하셨습니다. 감사원은 윤석열 대통령의 국정운영을 지원하는 기관이라고 표현하셨던 거 기억나시나요?
그렇게 정확한 표현은 그건 아닙니다.
네, 뭐 윤석열이라는 표현 안 하셨죠.
예.
네, 근데 지금도 대통령의 국정운영을 지원하는 기관이라고 생각하십니까? 감사원은?
뭐 저희들 감사를 통해서 감사를 성실히 함으로써 국정 운영을 지원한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네, 역사에 길이 남을 발언이신 것 같습니다. 그러면 감사원은 이 여러 정부기관을 감사하십니다. 그럼 감사원 어디서 감사받습니까?
지금 뭐 국회에서 예, 네.
국회죠. 당연하죠. 그 얘기를 방통위, 감사원 사무총장이 못하셔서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요. 제 감사원의 자료 제출 요구에 대해서 감사원의 출장비 요청 혹시 보고 받으셨습니까?
예, 요구가 있었다는 보고를 받았습니다.
네, 근데 왜 미제출하시죠?
예. 이게 저희들
출장비가 감사 정보와 관련이 있습니까?
그러니까 일반 부처의 출장비하고 저희 출장비하고 조금 성격이 다른데요. 저희들은 감사 업무가 저희들 본연의 업무고요. 그 본연의 업무를 나가기 위해서 출장비를 받습니다. 그래서 일반
법원에서도 검사의 여러 특활비나 이런 부분에 대해서 판결한 거 아시죠?
판결한 거예요? 아, 예, 알고 있습니다.
공개하라는 거 명령이 있었는데 이 검사의 수사에 어떤 침해가 있을 수 있다라는 주장에 대해서 법원이 인정하지 않는 거거든요.
네. 네.
감사원도 마찬가지 아니겠습니까?
뭐 저희들 나름대로 지금
무슨 근거가 있어서 도대체 자료 제출을 거부하시는 거죠?
법원 쪽에도 저희들 나름대로의 입장을,
아니 특활비야 뭐 비공개 여부가 있을 수 있다. 정말 제가 50보 100보 양보해서 하더라도 업추비하고 출장비는 아니지 않습니까? 업무 추진을 이게 비밀리에 하십니까?
그러니까 저 출장비는 저희들 업무의 동선이 그냥 드러납니다.
알겠습니다.
그래서 그게 조금 다른 부처의 출장비하고 다르다는 말씀드립니다. 예.
네, 꼭 제출하시고요. 그래야 월요일에 가능할 겁니다. 그리고 8월 13일 언론 보도가 있었는데요. 대통령실 관저 이전 의혹에 대해서 감사원이 7번째로 감사기간 연장했다는 거 알고 계십니까?
네, 네.
도대체 1년 9개월이 지나는 동안 왜 감사 연장 계속하시죠?
예, 좀 늦어져서 죄송하다는 말씀드리고요.
아니죠. 이거는 감사를 왜 감사를 하셔야죠, 실제로.
아니, 지금 감사 다 끝났습니다.
지금 21g이라는 실내건축 회사 아시죠?
아, 예, 감사 다 끝났고요.
예.
지금 처리 중인데 지난 5월 10일 날 위원회에서 한번 상정을 했고요. 근데 그때 위원님들이 조금 더 추가적인 조사가 필요하다고 의견을 주셔서 그래서
지금 이 김건희 여사의 코바나 컨텐츠 전시 후원자로 이름 올렸던 21g 실내건축공사 업체가 종합건설업 명의도 없이 증축한 거 아시죠?
그거는 감사 결과 나오면 자세히 보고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말이 안 되는 거잖아요, 이거. 네, 감사 꼭 하셨으면 좋겠고요. 이번에 이 방통위와 방문진 MBC에 대한 감사 진행하셨죠? 작년 말에.
네.
예.
예.
그래서 7월 말에도 또 9월에도 또 두 차례 감사 자료를 사실상 감사 내용을 다 적시한 감사 내용을 방통위에 제출했고 제시했고 방통위가 법원에 제출한 거 증거로 제출한 거 알고 계시죠?
그거 약간은 좀 다른데요.
그 감사 내용이 공개되는 것에 대해서 아니 국회의 특활비나 업무 추진비가 감사 내용이 유출될까 봐 공개하지도 못하시는 분들이 어떻게 방통위에 그걸 제출해서 법원에 증거로 제출하게 합니까?
제출한 게 아니고 저희들은 방통위의 의견을 듣기 위해서 질문서를 보낸 겁니다.
다시 질문 드리겠습니다. 이번에 지금 이 방통위원장 탄핵된 거 아시죠?
아, 예, 예, 예.
7월 31일 날 방문진 이사와 KBS 이사에 대해서 무리하게 업무 보고도 받지 않은 상태에서 이 80여 분 만에 1시간 한 20분 만에 수백 장의 이 지원자들의 목록과 내용을 확인한 것을 알고 계시죠? 그래서 방문진 이사와 이 KBS 이사에 대한 이 의결이 이루어졌고 거기에 대해서 지금 이제 법원의 판결이 있을 예정인 건 알고 계시죠? 그 내용은.
뭐 언론을 통해서 지금 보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방통위가 주먹구구식으로 2인 의결하는 것도 위법하지만 주먹구구식으로 운영한 것에 대해서 당연히 감사원이 감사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방통위를? 김태규 방통위 부위원장 불러서 조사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그럼 한번 저희들이 모니터링을 계속 하고 있습니다.
아니 말이 안 되는, 아니 방통위가 말이 안 되는 행동을 한 거잖아요. 아니 저희 보고 임명제청 요구도 24시간으로 당일날 발송해서 당일날까지 안 나오면 바로 임명을 국회에서 동의 안 해주면 바로 임명하겠다고 한 것도 웃기지만 31일 날 임명하자마자 바로 회의 소집해서 회의 소집 절차도 어겼고 방문진 이사 공모 절차도 어겼고 그걸 가지고 바로 심사도 부적절하게 하고 나서 바로 의결을 했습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 감사원이 지금 언론에 다 보도됐고 전 국민이 다 아는 사실인데 감사원이 감사를 안 하세요. 직무유기 하시는 거 아닙니까?
저희들이 절차나 위법 부당한 사실이 있어야 이제 저희들이 감사를 지적하는 거고요.
그럼 국회에서 제가 공식적으로 공개적으로 요구하겠습니다. 감사원이 방통위 감사하십시오. 됐습니까?
한번 저희들이 좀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아니 왜 이렇게 편파적으로 감사 운영을 하십니까? 그래서 대통령 국정 철학의 운영을 지원하는 기관이라고 폄하되는 거 아닙니까?
편파적으로 하는 건 아니고요. 아, 모든 사항에 대해서 의구심이 있다고 무조건 감사를 할 수는 없고요.
그러면 국회에서 요구하겠습니다. 뭐 위원회 의견이 필요하다면 제가 의결로 제안드릴까요?
뭐 예, 의결해서 의결해서 청구를 주시면 감사 요구권이 있지 않습니까, 국회에. 그래서 그러면 저희들 무조건 하도록 돼 있고요. 예.
위원장님, 감사원의 방통위에 대한 감사 요구 해주시죠.
네. 그 감사원장님.
네.
감사원은 헌법상 대통령 직속기관이죠.
네.
네. 대통령 부하기관은 아니죠.
네, 그렇지는 않습니다.
네. 헌법을 개정한다면 법사위를 독립기관화해야 된다 하는 목소리가 있다는 건 알고 계시죠?
감사원을요?
네.
예, 알고 있습니다.
미국 같은 경우는 의회 소속입니다. 알고 계십니까?
뭐 상당히 독립적으로 운영한다고 알고 있습니다.
미국은 의회 소속이고요. 그리고 유럽 같은 국가들은요, 제3의 독립기관입니다. 그러니까 행정부 소속이 아니라 뜻입니다.
네.
네. 입법, 행정, 사법도 아닌 제4의 독립기관인 나라들이 감사원이 있다는 거죠. 그런 면에서 본다면 우리는 헌법을 개정하기 전까지는 대통령 직속기관임은 분명하지만 그렇다고 대통령 부하기관은 아니다 라는 점을 명심해 주시고요.
네. 예. 네.
또 하나 방금 장경태 의원이 말씀하신 것처럼 위원회 의결로 감사 청구를 얼마든지 할 수 있습니다. 그것은 국회법이 보장하고 있는 거니까 필요하다면 양당 간사 간에 이런 부분은 협의를 해 주시기 바랍니다.